거지의 몸에 목소리
계속 그렇게 Move to move 머리에 베이스 울리게 Keep it up.
머트고 콩콩 올리게.
몸을 가만 놔둘 수 없게. Oh yeah. 그저 그런 반응에 볼륨을 더 올리고
볼륨을 더 오케이.
귓가에 Keep it up.
터지게.
널 느끼게 했다면 get go get ooh, get up. 이 노래 위에 네 몸을 맡긴 순간 In your playlist 알잖아 너.
알제고 그치 맞지
내 말은 너에게 new day. Yeah, tell me what you got, huh? 이 느낌은 Touch it and move it.
Let's go!
Can you feel it? Rhythm here. 내 맘을 touch it and move it. 시동을 걸어 다시 춤추게 해. 그런 반응이야. 텐션을 더 끌어올리고 Keep it up.
올리고.
널 미치게 했다면 가리고 ooh.
돌아가자.
노래 위에 네 몸을 맡긴 순간 In your playlist 알잖아 너.
알제고 그치 맞지
내 말은 너에게 new day. Yeah, tell me what you got now. 이 느낌은
Let's go! Touch it
and move it. Can you feel it? Rhythm here. 내 맘을 touch it and move it. 시동을 걸어 다시 춤추게 해.
신나는 문별의 몸으로 함께해 영원한 뮤즈가 되어줄게. 이야!
이 노래 위에 네 몸을 맡긴 순간 In your playlist 알잖아 너.
알제고 그치 맞지
내 말은 너에게 new day. Yeah, tell me what you got, huh?
이 느낌은 이 느낌은
Touch it and move it. Can you feel it? Rhythm here. 내 맘을 touch it. 시동을 걸어 다시 춤추게 해.
내 보고
모든
거매사해.
네 맘을 터치 시동을 걸어 다시 춤추게 해. Touching.
빠져들어 문별에 빠져들어 문별에 라라라라라 루나틱.
나 특이한 걸까? 내 모든 버릇인 걸 잘 알지만 컨트롤 할 수가 없잖아. 왜 너와 때부터 우리 엄마도 포기했어.
야!
하면 딱 알아들어.
야!
정말 오케이 알아들어. 넌 지금 기분 맞춰 내 기준에 너를 맞춰. 옳지 그래 그렇지.
Yes yes yes.
사랑의 표현 방식이지.
어나나나.
헷갈리는 엠비티아이 하루 세도 확인이에서 내가 왜 이러는 걸까? 이게 좋아하는 걸까? Blackout 네 앞에 서면 하루에 열두 번 어느 날에 지도할 수 없는 내 맘 너 때문인 건 아닌데 조절이 안 돼.
내리버려. 아는데
너한테만 화를 내는
라라라라 루나틱.
눈앞에 blah blah blah
라라라라.
사랑해.
사랑해. 라라라라.
나도 날 잘 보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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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up and down 갈팡질팡 룰루랄라 연애버려 먼지 기에 게을렀어 호전 쏟아부어 천두 느닷없이 널 샷.
라라라라. 샷.
울고 뻔했어 미친 것처럼. 헷갈리는 엠비티아이 하루 새도 바뀌기에서 아 내가 왜 이러는 걸까? 이게 좋아하는 걸까? Blackout 네 앞에 서면 하루에 열두 번 어느 날에 지도할 수 없는 내 맘 너 때문인 건 아닌데 아는데 조절이 안 돼.
내리버려.
너한테만 화를 내는
라라라라 루나틱.
당황한 그런 표정이 좋아. 그럴수록 내게 더 끌려.
별이에게 더 끌려.
널 욕하지는 마. 널 욕하는 거야. 이것도 방식인걸 어쩌겠어. 하루에 열두 번 너는 내릴 지도할 수 없는 내 맘, 너 때문인 걸 아닌데 아는데 조절이 안 돼.
내리
너한테만 화를 내는
루루라라라 루나틱.
Lunatic
라라라라.
사랑해.
사랑해. 라라라라.
나도 널 잘 몰라.
라라라라.
기분이 up and down 깔깔깔깔 루루라라라 lunatic.
루루라라라
자, TOUCHIN' and Movin', LUNATIC 타이, 타이틀곡들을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 일단 쩔었다. 응원 쩔었다. 진짜 아니 음악방송을 하면서 아무래도 양쪽 인이어를 다 끼고 있다 보니까 무무들의 함성 소리, 응원 소리를 이렇게 막 몸으로 느끼지 못했던 게 저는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모니터 할 때 우와, 무무들 쩔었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바로 나오자마자 인이어를 뺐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근데 또 이건 엄청 자신감 있게 잘하세요. 왜냐? 제일 가까운 앨범이거든. <laughs> 그리고 근데 또 LUNATIC도 아, 다 연습을 하고 오셨나요?
네.
막 벼락치기 하신 분도 계신가요? 오, 네라고 하시는 분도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지금 귀로 들려요. 근데도 그 벼락치기든 어떤 거든 그래도 그 노력을 또 저에겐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이 응원 소리를, 이 응원 소리와 함성 소리 덕분에 제가 가수로서의 진로를 결정을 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 캐롤 경연 대회에서 <laughs> 그 Feliz Navidad <laughs> Feliz Navidad 하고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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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색하지만 우리 베이비 이걸 리믹스를 했거든요. 했는데 거기 끝났어. 완전. 그냥 다 나한테 반했지 뭐야.
귀여워.
근데 그때 느꼈어요. 그때 뭔가 아 되게 누군가에게 이렇게 함성과 응원을 받는 게 너무 행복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완전 저돌적으로 꿈을 향해 달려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공연을 또 준비할 때 되면은 setlist를 어떻게 짜야 될까 이게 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일단 뭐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타이틀로 알고 계시는 노래들도 있고 아니면 또 숨겨진 또 보석 같은 노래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고 진짜 제가 곡이 정말 많더라고요. 내가 볼 때 이 곡을 다 하려면 우리 한 이십 년 더 봐야 돼. 이십 년 더 봐야 돼. 정말 곡이 많고요. 아, 여러분들이 오늘 뭐 최애곡도 이 안에 있을 수 있지만 아, 오늘은 그 최애곡을 못 들었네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연락 주세요. 불러드릴게요. Baby, baby, baby. <laughs> 그리고 또, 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실 곡이 있다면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들려주고 싶은 것도 여러분들이 정말 듣고 싶어하는 곡들, 이렇게 다양한 곡들을 또 어떻게 붙이고 구성해볼까 또 그런 고민을 또 많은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또 앞에 두 곡은 익숙한 곡들로 다 같이 또 즐겨보는 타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영상에, 영상 어땠어요? 이뻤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네, 이뻐, 이뻐.
아, 여러분들이 처음 본 거예요. 저는 이게 저는 이제 그 폭으로 받아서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최종본을 확인하긴 했는데 이 큰 화면으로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저런.
부럽습니다. 저도 제가 자기애가 넘치니까 저를 보고 싶거든요. <laughs> 잘 나온 부분이 있더라고요. 약간 막 <laughs> 이렇게 웃는 부분 있죠. 그게 약간 누구 생각하는 거였지? 테르 생각하는 때였나? 어, 뭐야? 테르 얘기하니까 갑자기 <laughs> 칼리오페 좋다. 오, 자, 멜포메네 좋다. 어, 목을 아껴. 그거 나한테 써줘. 멜포메네한테 쓰지 말아줘. 폴리햄니, 아니, 아니 햄니 아니라 폴리힘니아가 좋다. 오, 그리고 에우테르테? 에우테르페가 좋다. 오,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네요. 테르가 좋다. 억지로 지르지 마. 테르 마음 상해. <laughs> 또 누구 있죠? 에라토? 에라토! 에라토를 좋아하시는 거 또! 탈리아! 오, 클레이오인가? 클레이오!
테르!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진짜 테르가 좋다. 우라니아가 좋다. 테르가 좋다. 아! 그 이게 한 이 초간? 아! 이게 있고 <laughs> 바로 나오는 또 차이가 있긴 하네요. 그래도 그 영상을 또 이렇게 또 콘서트를 통해서까지 가져와서 세계관을 만들었는데 만족하시나요?
네.
저는 정말 그 세계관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앨범을 냈을 때 그걸로 연결되는 모든 것들이 조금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 앨범 속에서 추억도 쌓고 기억도 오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항상 뭔가 준비를 할 때 좀 연관성 있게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괜찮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아, TOUCHIN' Movin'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TOUCHIN' Movin' 활동할 때 정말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무무들 덕분에 커리어 하이도 기록하고, 아, 일단 회사에 제 어깨 피고 다닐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근데 진짜 뭔가 그냥 정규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또 좋지만, 정말 그것도 좋지만 우리 무무들이 제일 먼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는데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솔로 낸 지 어떻게 보면 거의 이 년째 돼가는 거였잖아요. 이 년 전에 냈었죠? 거의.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열-, 뭔가 고민이 많았었는데 고민을 정규로 해결을 하게 돼서 다양한 것들도 담고 다양한 모습도 다양한 음악적인 것도 담아서 또 저의 욕심과 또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음악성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보컬 레슨을 <laughs> 정말 꾸준히 받으려고 노력해요. 왜냐? 저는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어서.
완벽해요.
완벽해요?
네.
그 얘기 들으려고 얘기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걸려 들으신 거예요. 아무튼 부족한 사람이어서 저는 부족한 사람이라 좋아요. 왜냐? 너무 완벽하다 보면 진짜 뭔가 하나하나에 되게 그 불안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을 텐데 제가 그래도 부족한 사람으로서 그 하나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저의 성격상 제가 정말 완벽했다면 아, 귀찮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뭔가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옆에 계시는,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조금 더 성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며칠 전에 보컬 레슨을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제가 아, 그 얘기도 해드릴게요. 제 목이 안 좋았었었는데 지금 좋아요. 엄청 좋아요. <laughs> 엄청 좋고 많이 거-, 완전 건강해졌고 진짜 이 얘기 했나요? 제가 티엠아이지만 성대를 찍었어요. 진짜 티엠아이. 여러분들만 아세요?
아셨죠? 네. 성대를 사진을 찍었어요. 찍었는데 그 사진이 보면서 소프라노 성대라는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소프라노 성대요? 네. 네, 소- 완전 그냥 성대가 되게 짧대요. 짧아서 짧을수록 소프라노고 길수록 이제 테너 분들처럼 이제 저음도 많이 내고 할 수 있는데 소프라노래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애매한 음보다, 그러니까 저는 애매한 음보다 좀 차라리 지르는 게 나아. 지르는 게 낫고 저음도 뭐 항상 이제 마마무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저음은 그냥 뭐 쉽죠. 근데 애매한 음이 어려웠는데 그 애매한 음을 잘 내기 위해 앞으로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다 오늘은 또 이렇게 콘서트를 통해서 다양한 노래를 또 들려드리고 다음번에는 또 더 성장한 모습으로 들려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랐습니다. 바랐습니다? 바라겠습니다. <laughs> 말이 빨라서 그래요. 바라겠습니다. 이렇게입니다. 자, 그럼 이번 앨범에서 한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처음 들으실 거예요. Let's go.